대출 규제 완화라는 단어가 많이 보일 거예요. 누구나 집을 살 수 있나? 집값 오르겠네. 나도 빨리 사야겠다.
안녕하세요. 몽키부동산입니다. 요즘 부동산 뉴스 보면 대출 규제 완화, 정책 변화 이런 말 진짜 많이 나오죠. 이럴 때 이제 부린이 분들은 괜히 마음이 급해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책 뉴스가 나왔을 때 부린이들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처음부터 끝까지 쉽게 풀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번 영상 보시면서 뉴스 볼 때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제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다가오고 뉴스를 보시면 대출 규제 완화라는 단어가 많이 보일 거예요. 대출 규제 완화라고 해서 은행문이 활짝 열린 거는 아닙니다. 정확히 말해서 원래 받을 수 있는 사람들에게 조금 더 편해진 것 뿐입니다. 이제 뉴스를 보고 누구나 집을 살 수 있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오해입니다. 부린이 입장에서 중요한 건 이거예요. 지금 내 소득이랑 지금 내 대출 상황에서 변한 게 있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현실은 소득이 안정적인 사람이나 아니면 시드머니가 적당하게 모인 사람들은 체감이 있지만 아직 준비가 안 된 부린이 분들에게는 크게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 그래서 괜히 뉴스 보고 조급해질 필요는 없어요. 부린이 분들에게 제일 위험한 순간은 정책 뉴스 제목만 보고 혼자 결론 내릴 때입니다. 규제 완화래, 집값 오르겠네, 나도 빨리 사야겠다. 이 생각 흐름 진짜 많이들 하세요. 저도 그렇게 생각이 들 정도니까요. 근데 정책은 지금 당장 사라는 신호가 아니라 환경이 이렇게 바뀌고 있다는 안내에 가깝습니다. 정책 나오면 집값이 바로 움직일까요? 그거 아닙니다. 정책이 나오고 이제 뉴스 기사가 나오고 이제 사람들이 인식하고 실제 행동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가격이 반영이 되는 거예요. 이런 단계가 있어서 그래서 현장에서는 정책 발표 직후보다는 몇 달이 지나서 체감이 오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부동산 기사 제목 보시면 솔직히 자극적입니다. 폭등, 급등, 기회 이런 단어 많이 쓰죠. 근데 제목은 클릭용이고 내용은 조건 투성이에요. 부린이는 이제 제목만 보고 상상부터 키우는 게 가장 위험합니다. 정책 기사 볼 때 이 세 가지만 보세요. 첫째는 누가 대상인지, 두 번째는 어디 지역인지, 세 번째는 언제부터인지. 이 중 하나라도 내 상황이랑 맞지 않다면 지금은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 요새 상담을 하다 보면 정책 뉴스 보고 급하, 급하게 집 보러 오셨다가 오히려 말리시는 경우도 많아요. 대출이 완화됐다고 해서 확인해보니까 대출이 안 나오는 경우도 많고요.
정책은 기회일 수도 있지만 부린이한테는 아직 준비 단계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차근차근 알아보시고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부린이들이라면 정책 뉴스 이렇게 정리하세요. 첫 번째는 모두에게 기회는 아니고 내 조건에 맞는지를 정확하게 확인해 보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준비된 사람부터 반응하다 보니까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공부하시면서 준비하시는 기간, 그리고 시드머니 준비하시는 걸 가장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나는 지금 관찰해도 늦지 않다라는 조급한 마음을 갖지 않는 마음을 갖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동산은 한 번에 결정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나씩 알아가면서 준비하시는 거예요. 오늘 내용이 집 보실 때나 정책 뉴스 보실 때 조금이라도 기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제가 현장에서 직접 보고 느낀 것들 부린이 눈높이들에 맞춰서 계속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그리고 계속 보고 싶으시면 구독도 한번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